십육 번이요. 두 직선이 일 사분면에서 만나도록 하는 실수 k 값의 범위를 구하여라. 어... 이것도 마찬가지지. 이거 여태까지 계속 풀었던 문제. 이 문제는 얘네, 얘. 얘. 얘를 k로 묶을 수 있잖아.
마이너스 이 콤마.
그러면 k로 묶으면 어떻게 돼? k로 묶으면 x 플러스 이라고 묶을 수 있죠? 그 다음에 나머지를 뭐 그러고 식을 정리해 주시면요. y는 마이너스 k, 마이너스 k 플러스 이 플러스 일 이런 형식으로 바꿀 수 있어요. 좀 이렇게 좀, 좀 떠 보이니? <clears throat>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이 일을 반드시 지난 직선이네요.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반드시 지난 직선 찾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얘는 어, 마이너스 이 일을 반드시 지난 직선이고요. 얘는 직선이 어떻게 돼? y절편은 육, x절편은 삼 이렇게 된다. 근데 얘가 일 사분면에서 만나도록 하려면요. 요렇게 요렇게 그려서 요 사이에 얘 직선이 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기울기는 요거보다 작고 그리고 요거보다는 크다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이 점을 지난 직선 기울기가.
네.
그럼 얘가 지금 영 콤마 육이고요. 얘가 마이너스 이 콤마 일이니까 기울기가 어떻게 돼? 얘가 지금
이분의 칠, 이분의 오.
이분의 오? 이분의 오보다 작고 이분의 오보다 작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얘가 삼 콤마 영이죠. 그럼 기울기 어떻게 되니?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겠지.
이분의 일이죠.
오분의 일이겠지.
아, 얘랑이지? 아.
오분의 일, 마이너스 오분의 일보다는 크다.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k가. 어, 그게 아니라 마이너스 k가. 마이너스 k가 마이너스 오분의 일보다 크고 이분의 오니까 마이너스 하면요. 마이너스 이분의 오보다 크고 오분의 일보다 작다. 이렇게 나옵니다.
음.
조심하셔야겠어요. k가 마이너스 k로 되기 때문에 기울기가 마이너스 k다.
그러니까.